야타! 어제 나 처음 알게 된 사실이 있어요, 여러분들. 혜자라는 말이랑 잔료라는 말이 사람 이름이라면서요. 님들아, 나 하나도 몰랐어. 왜 알려주지 않았냐? 에? 나는 잔료라는 말이랑 혜자라는 말이 원래 한국말 중에서 있는 줄 알았거든? 나는 사전 안에 있는 줄 알았는데 그걸 몰랐어. 몰랐는데 여러분들 왜 알려주지 않았나? 정말로? 나는 왜 그 말을 쓰면서 사람들이 웃었는지 몰랐었어. 그러니까 혜자스럽네랑 잔렬스럽네, 그것 때문에 잔렬 사람은 빡쳤다면서요. 예? 그렇게 들었어요, 여러분들. 남따 오지네라고요. 님도 남딱하잖아요, 항상. 그때 안 물어보고 뭐 했냐? 물어보기 전에 말씀을 해줘야지. 물어보기 전에 김찬열. 그니까 잔열이라는 사람이 요리기사죠. 요리기사 백종원 같은 요리기사인데 그 사람이 내준 그 뭔가 뭔가 이런 뭐야 가스야? DOC가 뭐야? 컴퓨터 이름이야? DJ 뭐라? DOC라고 불러야 돼? 독, D, 독, 독, D, O, D. 이미 또 잔놀이라고 하면은 이해하기 쉽다. 넌 이제 1분 뒤에는 우리 안 보게 하자. 정말로다가. 너는 진짜로 무식한 새끼. 나는 가슴을 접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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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에 수납한 거야. 그래서 작아 보여. 진짜 나는 진짜 생각하는데 모솔 사람들은 이렇게 그 뭐야? 좀 과대포장된 이 옷을 보면서 약간 좀 산산이 좀 깊더라고요. 네가 내 아내를 봤냐? 과대포장도 아내를 봐야지 과대포장인지 아닌지 알 수가 있잖아, 맞지? 니들이 봤냐? 아내? 안 봤잖아. 보자고? 신고할게요. 그만 봐도 알 때가 있음. 진짜 니들 때문이다, 내 가슴이 없어진 거 진짜로. 스트레스 얼마나 받았으면.